자, 끈구멍 여기가 요 부분이 어, 후드의 완성선입니다. 이렇게 접쳐서 끈구멍이 자기천으로 되죠. 자, 끈통로가. 그래서 구멍을 하이렛이나 자기만의 방식으로 구멍을 내주십니다. 후드끈 들어갈 자리. 저는 이렇게 하이렛으로 하지 않고 색깔이 비슷한 조각 원단을 이용해서 단추구멍 하듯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한 두 번쯤 돌려줘야 조금 더 튼튼합니다. 왜냐면 어 이제 여기 가위밥을 줘야 되죠. 가위밥을 줘서 벌려야 되면 Y자 Y자 끝까지 내어서 Y자를 확실히 내주고, 이런 끈구멍 하는 거는 우리 이전에 옷들에서 많이 해봤으니까 특별한 설명 없이 넘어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뒤집어 넣어준다. 그래서 바짝 바짝 가위집을 잘 내셔야 여기가 바짝바짝 잘 들어가겠죠. 바깥에서 상침해준다. 그리고 요렇게 뒤집었을 때 여기, 여기 원단이 혹시 너무 많이 남으면 어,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제거해 주십니다. 이러면 안 보이겠죠? 그래서 양쪽에 일단 구멍을 내어 놓으시고 그 다음 중심을 연결하십니다. 여기는 우리가 옆선 같은 거 한 거랑 똑같습니다. 재봉하시고 오버록 하시거나 재봉하시고 바이어스 하시거나. 자, 중간을 이어서 바이어스 했습니다. 오버록만 하셔도 된다 했습니다. 그 다음 앞선 여기 이렇게 접어서 고무줄이 지나갈 통로를 만들어 준다. 그러면 요 선은 오버록 하셔서 한번 재봉하셔도 되고 바이어스를 해주셔도 되시겠습니다. 겉에서 어, 우리 어, 자켓에 밑단 바이어스 하시는 것처럼 좁게 이렇게 놓고 자연스럽게 가도록 한 겹이니까 바이어스가 뭐 많이 당겨지진 않을 거예요. 요, 요, 요 원단하고 해서 시접 한쪽으로 반대쪽으로 넘겨주시면 좋겠죠. 나중에 이제 겹치는 부분을 조금 줄여줘야 되니까. 자, 한번 바이어스가 되었다. 얘를 뒤집어서 감싸 주십니다. 감싸 주셔서 여기서 지금 바로 이제 바이어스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핀을 꽂아서 이렇게 감싼 형태를 해주십니다. 이제 시접이 골고루 되도록 하셔야죠. 이 부분은 한번 잘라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꺾이도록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접어서 시침핀 해 놓으시고, 이제 요 선 있죠? 요 시접 그 앞부분의 완성선 부분 거기로 꺾으셔서 다시 핀을 고정해 주십니다. 끈 통로 부분이다. 끈 통로가 될 부분. 자, 그럼 바이어스의 시접이 끈 통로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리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춰 놓습니다. 자, 통로감에 바이어스를 고정해 주셨으면 여기 재봉하셔도 되고 요 끝에 재봉하셔도 됩니다. 그건 상관없습니다. 고무줄이 지나갈 수 있는 정도의 통로만 만들어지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끝부분이 오버록해서 하는 것보다는 깔끔해지고, 한번 접어서 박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 둔하지 않고 유연하게 되겠죠. 끈 고무다리.
자, 이러면 후드, 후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끈 넣고 끈 넣고. 자, 이제 후드를 몸판에 붙이겠습니다. 뒷중심 기준으로 해서 놓고 어깨에 노트 있었습니다. 연목점. 그 다음 앞 중심선에서 약 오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 그 부분이 후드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후드 시작점에 딱 맞춰서 놓으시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 재봉하실 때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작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오버록 하셔서 상침해 주셔도 되고요. 자, 끼운 바이어스를 여기 할 건데, 앞판에 앞선과 모든 외곽선을 끼운 바이어스로 마감을 할 거란 말이에요. 요도 같이 할 때 쭉 따라서 같이 해줄 겁니다. 어떻게 쭉 따라서 같이 하는지 한번 볼게요.
뒷목선쯤 되는 곳에 끼움 바이어스 할 부분을 준비하십니다. 끼움 바이어스는 여기 전체를 쭉 다 돌려서 반대편, 만약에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 목선 따라서 가서 앞선으로 가서 밑단 가고 옆선 가고 뒷판 가고 한 바퀴 삥 둘러서 다시 이 지점까지 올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길어야겠죠. 그래서 먼저 바이어스 할 분량을 측정을 하셔서 아, 요거에 몇 배 정도 해야 되겠구나 해서 바이어스를 먼저 준비하십니다.